안녕하세요. 정치유감입니다. 내란 특검이 어제 김용현의 기존 혐의, 내란죄 외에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와 증거인멸 교사 추가 혐의로 기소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조은석 특검에 대해 많은 국민들의 우려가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특검 출범 6일 만에 사실상 수사를 시작한 것이라 일반적인 특검과 비교해도 굉장히 빠른 속도입니다. 그 부분에서는 박수를 쳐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공소제기, 기소만으로는 기존 구속기한을 자동으로 연장할 수는 없습니다. 새로운 범죄 사실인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와 증거인멸 교사 혐의에 대한 별도의 구속영장을 발부받아야만 구속 상태가 유지됩니다. 지금으로서는 바뀌는 게 없어요. 하지만 향후 법원의 신속한 병합과 추가 구속영장 발부를 요청하는 절차를 신속하게 진행할 예정이라고 신속한 수사에 대한 의지를 드러냈기 때문에 입장 낸 대로 구속영장을 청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문제는 공소장을 얼마나 꼼꼼하게 작성했느냐, 그 부분이겠죠. 조은석 특검이 구속영장을 청구한 이후에는 공소장에 제기된 혐의가 얼마나 구체적이냐, 그 부분에 대한 검토가 이루어져야 구속영장을 발부해 주든가 말든가 할 거 아닙니까? 자, 그래서 최대한 빠르게 구속영장 청구를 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당장 오늘 밤에라도 속보가 나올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질문을 할 수가 있겠죠. 시간상 26일 김용현의 탈옥을 막는 게 가능하냐? 조금 무책임하게 말씀드릴 수밖에 없는 게 기소, 재판부 병합, 구속영장 청구에서 발부까지 시간은 충분해요. 물론 재판부 병합, 요건 바로 뒤에서 설명드릴 건데 그것과는 관계없이 구속영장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또 그렇게 널널하냐? 그것도 아니에요. 하루를 천금처럼 사용하지 않으면 되게 애매한 상황이 올 수도 있다. 아무튼 물리적인 시간은 충분하다. 자, 그런데 이제 제가 걱정되는 부분은 재판부 병합에 대한 부분이에요. 이게 조금 문제야. 김용현의 새로운 혐의에 대해서 추가 기소를 진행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재판부가 무작위로 배당이 되겠죠. 그래서 향후 법원에 새로운 혐의로 배당된 재판부와 현재 내란 재판을 맡고 있는 지귀연 재판부 간에 신속한 병합을 요청하겠다는 거거든요. 당연한 건데 특검이 이쪽 재판부로 병합해 주세요 라고 특정 재판부를 지정해서 요구할 수가 없습니다. 김용현의 추가 혐의로 새롭게 배당된 재판부가 병합할 것인지 말 것인지 판단을 하게 되는데 병합이 인용되어도 안 되어도 그것도 나름 좋지 않아요. 자, 왜냐면 병합이 인용되면 선배당 사건의 재판부로 병합되는 게 일반적입니다. 저는 지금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상황이 특수하고 우리의 심리도 특수한데 그런 것과 법원이 싱크가 잘 맞춰져 있다면 합리적인 판단을 하겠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인용되든 안 되든 좀 그래. 그러니까 추가 혐의도 지귀연 재판부가 가져갈 확률이 높다는 거예요. 제가 법 전문가는 아니지만 법원이 병합 여부를 결정할 때 피고인의 동일성, 사건의 사실적, 법률적 관련성, 심리의 효율성과 재판 일관성, 중복 심리에 따른 자원 낭비 방지, 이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판단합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는 말할 것도 없고, 왜냐하면 한 군데서 하는 게 당연히 효율적이지. 피고인의 동일성, 김용현, 사건의 사실적, 법률적 관련성, 내란 과정 중에 할 의무가 없는 군인들에게 국회 가라고 시키고 막 했잖아요. 그 과정 중에 증거인멸한 거 아닙니까? 제가 알기로는 이 정도 관련이 있다 치면 거의 예외가 없어요. 관련성이 부족한가? 도저히 그렇게 생각은 안 들죠. 아무튼 그러면 병합이 인용이 안 되면 김용현의 추가 혐의는 새로운 재판부가 맡는다는 건데, 그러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 그 전에 물론 새로 재판받은 배당부가 병합을 거부하는 쪽으로 판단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이게 당연한 거지. 기존 재판부의 공정성 문제가 제기돼 있고 국민적 의혹이 큰 상황이므로 병합을 유보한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습니다. 불가능한 시나리오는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 구속이 연장되기만 해도 별도의 재판부가 심리하는 게 안 좋다, 그렇게까지는 생각이 들지 않지만, 아무튼 문제는 한 뿌리의 일련의 사건에서 파생된 혐의들을 가지고 심리하는 두 재판부의 판단이 엇갈릴 경우에요. 이러면 어떻게 되냐? 나는 모르겠다야. 당연히 최악은 김용현은 탈옥도 무난히 하고 새로운 혐의에 대한 재판도 지귀연 재판부로 병합이 되는 거 끔찍하죠. 제가 뭐 망해라 망해라 하는 게 아니고 너무나 다들 희망 회로만 돌리고 계셔서 나름 레드팀 역할을 해봤으니 이해 부탁드리겠고요. 그런데 원고 작성 기준으로 6시간 전에 나온 기사는 구속영장 청구 예정이라고 되어 있고, 4시간 전에 나온 민주당의 논평을 보면 조은석 특검이 내란 주범 김용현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와 증거인멸 교사로 추가 기소하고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오후 6시 기준으로 민주당 논평 제외하고 그 어떤 경로로든 특검이 영장 청구했다, 이게 크로스 체크가 되지 않아서 영상이 오픈될 쯤에는 이미 영장 청구가 완료됐다는 게 컨펌이 됐을 수 있으니 그때는 그냥 즐거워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게 이렇게 확인이 안 될 내용인가? 조금 이해가 안 되네. 그래서 김용현 측이 탈옥의 기쁨에 설레어 하다가 뜬금포로 특검이 기소를 하니 불법 기소다, 고발하겠다, 이렇게 반발을 하고 있거든요. 주장은 그래요. 특검법 10조 수사기간 등 조항을 보면 특별검사는 임명된 날부터 20일 이내에 수사에 필요한 시설의 확보, 특별검사보의 임명 요청 등 직무수행에 필요한 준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너 왜 준비기간에 수사하고 기소했냐, 너 불법, 이 얘긴데 궁예처럼 한쪽 눈이 고장났나? 바로 다음 문장이 다만 수사기간 중이라도 증거의 멸실을 막기 위하여 신속히 증거 수집이 필요한 경우에는 관련 수사를 진행할 수 있고 인계받은 사건에 대한 공소유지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거 특별법 발의하시는 분들이 진짜 디테일하게 잘 넣어 놓은 거예요. 김용민 의원이 주도적으로 했다고 알려져 있죠. 일반적으로 이런 단서 조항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드뭅니다. 사실 일반적인 상황이라고 하면 굳이 넣을 필요가 없죠. 특검 가면 아무리 발버둥 쳐봐야 까발려질 거 다 까발려지는데, 그런데 지금은 일반적인 상황이 아니죠. 계엄 이후 6개월은 사실 내란 세력의 증거인멸 과정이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 그 심각성에 대해서 인식하고 특검법에 넣어놓은 것이고요. 이 단서 조항은 채해병 특검법에도 있더라고요. 특별검사는 임명된 날부터 20일 이내에 직무수행에 필요한 준비를 할 수 있고 그 기간 중 증거인멸을 막기 위해 신속한 증거 수집이 필요한 경우 관련 수사를 진행할 수 있으며 blah blah blah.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단서 조항이 그냥 현 상황을 만만하다고 판단했으면 절대 들어갈 내용이 아니다. 이 부분은 칭찬받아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왜 아직도 구속영장 청구했는지 확인이 안 되냐? 설마 병합 이후에 하려나? 아무튼 그렇고요. 주진우가 어제 아들 재산은 할아버지로부터 받아 예금했고 증여세는 전액 완납해 문제가 없다. 허위 의혹을 제기한 여당 의원들 고발하겠다. 이렇게 입장문을 냈어요. 자, 예금이 4천만 원 늘어서 7억 8천이라고 하니 예금액이 대략 7억 정도라고 하면 이게 딱 10억 증여하면 남는 돈이에요. 10억 증여하면 2억 8천5백이 세금으로 나갑니다. 즉 7억이 아니라요, 10억 이상을 증여한 거예요. 그런데 대한민국에서 10억을 현금으로 증여를 해줄 부모가 몇이나 있으며, 반대로 나는 우리 엄마 아빠한테 10억 증여 받아야지 라고 생각하는 자식이 과연 몇이나 있냐는 거예요. 막말로 없다고 봐도 돼. 왜냐하면 5천만 명 중에 손가락에 꼽을 정도면 없다고 해도 무방하지. 대다수 국민들이 보기에는 특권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진우 부친도 검사, 주진우도 검사야. 안철수 제외하면 국회의원 부동의 재산 1위가 박덕흠인데 박덕흠 일가는 건설업을 크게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가는데 검사? 작년 기사를 보면 검사 초봉이 320만 원이래. 320만 원. 그런데 주진우가 어떻게 70억 규모의 재산을 형성했냐는 겁니다. 과정이 궁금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3단 논법으로 주진우는 공직생활만 했는데 돈이 아주 많아. 그런데 2년여간의 변호사 생활을 제외하면 평생 검사만 했어. 검사. 공직생활만 해왔는데 돈이 많다? 그런데 그 공직생활이 기관 신뢰도 매년 최하위인 검찰, 검사였다? 아하, 그렇다면 돈을 저렇게 이렇게 벌었겠구나. 논리적 비약이죠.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주진우가 증여세를 완납했다고 했거든요. 증여세는 원칙적으로 증여받는 사람이 냅니다. 3억에 가까운 돈을 미성년자가 어디 있어요? 이것도 부모 혹은 할아버지가 내줬을 확률이 큽니다. 즉 그 말은 그 증여세도 증여로 보고 공제하고 남은 돈이 7억이라 그러면 대략 13억에 가까운 돈을 증여를 해야 되는 거예요. 10억을 한꺼번에 증여했든 1억을 나눠서 10번 증여했든 크게 관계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7억이라고 하니까 7억인 줄 아는데 실제로는 13억에 가까운 현금을 증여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 좀 더 확실하게 체감이 되실까나? 결론은 주진우 부친도 검사, 주진우도 검사, 검사 월급으로는 불가능하니까 재산 규모를 보니 남은 건 비리 아니면 주진우네 아파트 한가운데서 유전 터져야 된다는 거예요. 유전 터지면 70억이 대수입니까? 빈살만 되는 거지. 우리 구독자님들 안방에서도 유전 터지기를 바랄게요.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저는 정치유감이었습니다.